알리익스프레스에서 만나볼 수 있는 배드민턴 라켓 세 가지를 지금부터 짧고 핵심만 딱 정리해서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가와사키 육유 슈퍼 라이트 알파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신형으로 가볍지만 헤드 헤비 밸런스로 파워와 안정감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무게는 육유급 초경량이라 손목 부담이 적고 올라운드 타입이라 초보자부터 중급자까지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습니다. 카본 프레임 특유의 반발력이 좋아서 클리어와 드라이브에서 공이 시원하게 뻗어나갑니다. 두 번째는 가와사키 일 유 알루미늄 합금 라켓 업 공일팔이 모델입니다. 한 쌍으로 구성되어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 잘 어울립니다. 알루미늄 프레임이라 내구성이 좋고 야외 레저나 가벼운 운동용으로 부담없이 쓰기 좋습니다. 스트링이 기본 장착되어 있어 구매 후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마지막은 가와사키 킹 스파이더 사유 공격형 라켓입니다. 강력한 스매시를 원하는 분들께 딱 맞는 공격 특화 모델입니다. 고장력 설계로 임팩트 순간 파워 전달이 뛰어나고 경기용으로도 손색없는 반응 속도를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세 제품 모두 알리익스프레스 판매 상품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가성비 라켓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본인 실력과 사용 목적에 맞춰 선택하시면 만족도 높은 배드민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제품 구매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정리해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